이제 에어팟 같이 됐어. <laughs> 아직 뼈대지. 이제 옷, 옷 만들어야 돼, 머리하고. 검색? 아, 그러네.
각시탈이잖아, 각시탈. 나타났다, 각시탈. 내 거야, 그거.
빠바바바바.
그 내 거라고.
안돼, 이렇게 복사하면 안 되네. 이렇게 하지 말고
카베 내 거는 다 카베 배나네. 쓰레기들.
링크 복사.
난 에코 했어.
빰빰빰빰빰. 근데 너도, 너도 카비를 하지 않았어?
이렇게 해도 안 되고.
내가 뭐 딴 거 한다고 달라지냐? 그러다 어, 오히려 엉뚱한 거 배나면 답도 없어져.
딴 거 하지? 딴 거 하지?
그러면
아니, 사라져. 안 봐. 필요 없어 그냥.
그리고 인큐예요?
예, 오인큐인데요.
사, 사인큐야.
인큐인데요?
오인큐인데요.
왼큐인 척하네. 도움 안 되는 김태호.
형.
이,
나야.
돌아 왜 갑자기 안 하는겨?
이,
나?
몰라?
난 열한 시에 증발하거든.
가뿐증.
아직 이십 분 남았는데?
이십 분 안에 랭크. <laughs> 나 그때 크랙시안이랑 하다가 열 시 반에 랭크 탈주했어. <laughs>
아, 열한 시에 꺼야 돼? 뭐라 해?
어?
열한 시에 안 꺼면 뭐라 해?
기참 오픈마이크야.
아니, 컴퓨터, 컴퓨터가 생긴 이후로 어, 이렇게 됐어요.
그래. 오픈마이크 하고 간 거야, 일부러.
물론 주말엔 자유예요.
야, 근데 나가, 아니, 나가서도 너 금지시켰어.
난 왜 금지 안 시켜?
어? 몰라.
너 나 부름?
우리 인생 레전드.
영진! 개인 거 보내놨어.
뭐?
야, 여기 벽강아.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나 여기 딱 보내줄게.
Ten seconds remaining. Down to five seconds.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야, 벽강아 아는 사람.
저요, 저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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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민정 민정 한 개 남았지?
아,
여기 여기 여기.
비겨.
한 개 남을 줄 알았어 근데. 다리가 딱 그거야.
할 리가 없는데.
혹시 요새인가요?
오. 어떻게 알았냐?
림포스 딱 맞추려면 요새밖에 없. 딱 맞추는 데가.
여기를 강화해서 그러, 아니, 여기를 강화했네.
알았어.
여기를 강화하면 하나.
아, 렉 걸린다 미친.
누가 이렇게 쿵쾅대는 거야?
트위치 없나? 트위치 본 사람? 없지.
녹화가 제대로 진행 중인가 확인을 했는데
진짜 렉 걸린다, 렉 걸린다.
들어왔다.
깨비 좋아하는 사람? 깨비만 그리는.
Red ping, red ping, 뭐, 매버리. 뭐, 머리.
와, 애쉬. 야.
개못해.
그건 나 앉아있었어. 어이가 없네.
야, 뚫린다.
Enemy scan inbound. Timer.
애쉬 컷.
Nice.
뒤집 뻔했네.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아, 뭐야, 이거. 들어왔다 말을 해줘야지. 아, 아, 아.
Op four, last stop standing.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그 안에 있다니까. A, B에서 A 쪽으로 진행했어.
그죠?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 애쉬 개새끼.
킬관여 팔십 퍼센트.
첫판이잖아.
초파여도 영 퍼센트인 누구보다 낫지 않을까?
응? 여기서 갑자기 디스를 한다고?
<laughs>
뭐지?
아 아니야, 뭐 아까 그거 하는데 갑자기 우리 팀 샤인큐 있는데 갑자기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우리 팀인 누비래. 갑자기 기찬이가 막 은행 지하 막는데 걔 해체하고 있으니까 가서 죽였어. 머리 딱 쌌거든? 근데 기찬이도 같이 누워.
뭔데?
뭐, 머리 머리 쏜 거 아니야.
<laughs>
그거 몸통 때리면.
설마 졌어 그래서?
아니?
반?
아니야, 나 그 다리 세 번 때려서 나 다운된 거야.
네 명 살아있었어.
내가 피가 이십이었거든.
다행이다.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아, 저기 그 생각난다. 기찬이 헤드 뚫린 거. 너 머리 뚫린 거. 왼쪽에서. 자, 여기 하나 여기.
Op fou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아, 이거 하고 닦을게. 아니, 그거만 닦아주면 안 돼? 서버린 내가 할게. 알았어, 그럼.
Ten seconds remaining. Five seconds left.
아이씨.
Bomb located by Op four.
야, 우리 팀 닭도 만만치 않아. 아, 룩도 만만치 않아.
무슨 거 아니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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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개 부숴줄 사람. 한 개 부숴줄 사람. 민종, 민종, 민종. 이거 부숴줘.
뭘 부숴, 뭘 부숴, 뭘 부숴.
아, 민종, 버텨, 버텨, 버텨. Nice.
에?
아, 저거 부숴야 돼.
자, 그럼 거기 지나갈 수 있냐, 기찬? 지나가지.
지금 그 벽강한 복도에다가 기록다 써마이다가 또 있는데 거기다가 덫 좀 깔아줘.
나 지금 아홉 플레이 있어.
야, 비쪽 문, 문, 뚜, 문 뚫긴 거 이거야. 야, 여기 참 있다.
있다고?
있다. 어, 보인다 여기서.
어, 뭐야?
자, 너 불쌍하게 죽인 거 아니야? 아, 이거 위에서 나는 소린가?
여기 히바나 붙었다 여기.
Enemy.
나 중앙계단으로 가야겠다.
하나 부상이거든.
Ah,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 나 로밍 돌렸는데 씨.
아, 이번 판 스무스하게 삼 킬 했네요.
못 봤네요.
들어오지도 않. 나, 나, 나 상대 아직 보지 못했는데.
또 못 봤어 이씨.
아, 뭐 so easy합니다.
내가 저기 자리에 맡으려 했는데.
여기 좋네.
어, 거기 좋아. <laughs>
개 좋네. 안 좋은 정도가 아니야.
근데 거기에 만약에 Gridlock이나 claymore 깔렸으면 올라갈 때 걸려. 그래서 문제가 있어.
음, 못 올라가. 그 중앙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중앙에 또 claymore 있어. 대단해. 저, 저 공기 빠진 소리 뭐야 저거.
바람 다 빠졌네. 씨.
<laughs> 양진 pick. 야, 알레바 이총 좋지 않냐?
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했지 않았을까?
응. 권총은 shotgun총.
Secure the bombs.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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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 점 점 점 점 점 점 점 하면은 어림도.
어디
또 했는데
이상한 거 하지 마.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아, 실수로 나 스킬 버그 걸려가지고.
야, 하나 이름 카포 카포 삼십구 킬로 헤어스.
좋아.
삼십구 킬로미터 헤어츠.
여기 방, 여기 도망가야 돼 여기.
Down to ten seconds. Five seconds to insertion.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닥쳐.
그게 누구죠?
허허.
번호 번호.
허허, 문재인.
그게 누구죠?
대깨문.
아, 뭐야 이거. 아, 형 러시아. <laughs> 애쉬한테 두 번 죽는 개 같은 거.
그게 정말 누굽니까?
와우.
아.
이게 럴커야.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아, 뭐야, 뒤에.
디퓨저.
이것 좀,
네, 디퓨저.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부쉈어, 부쉈어.
이것 좀 매버리겠었어, 마에스트로.
마에스트로 들어갔어. 마에스트로 A에 들어갔어.
매브레 A에 들어왔대.
마에스트로 범 A. 야, 그쪽 방 안에, 그쪽 방 안에 히바나 있어. 의료실 안에, 어, 렌, 저거, 저 핑 히바나야.
좋아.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Now, one Op four remaining.
Nice.
Op four eliminated.
아, 혼자 다 해먹네 그냥.
Mission successful.
영진이가?
응?
얘들아, 나
아직 나도 나이스.
어?
뭐요?
어시 요정이 되고 싶니? 그럼 따라와.
난 이 판도 삼 킬을 했는걸.
요로로.
요로롱.
나 전판 삼 킬 했는데.
어시의 요정이 되었습니다.
나 삼 킬 영 킬 삼 킬임.
얘도 이 층 하겠지?
야, 나 몽타뉴 하고 싶은데.
난 핑카 해야지.
나 여기 몽타뉴 하고 싶은데. 이씨.
도깨비 해야지.
그분을 감히 꺼내본다.
아니야, 이런 날에 애쉬를 해야 돼.
그분을 감히 꺼내본다.
아, 이거, 이거 해야지.
아주 저기요. 우리 뭐 프로리그입니까? 조합 왜 이래?
그러게.
대처 써마 히바나.
한, 한 명. <laughs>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여기서 대처 썼으면 그냥 똥잡이잖아.
아, 공, 공동 말고 사령관실.
응?
공성 말고 사령관실이요.
아.
Drone has located a bomb.
헷갈리게 말하지 마. <laughs>
야, 다, 다 찍었어.
위치가 헷갈려. 공동팀
<laughs> 데저트 이기 소음기.
주차해놓음.
거의 민주 잠수임. 머리 뚫어버리심.
어.
아니야.
좋은 거 얻었어.
아니, 공소전설하지 말라고.
맥심?
에?
뭐야? 발길이 튕긴다 저러다가. 아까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맥심?
어, 너가 좋아하는 거야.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걸렸어.
Swapping mags.
시바나 작업 치러 가자.
어디로?
여기로.
그렇게 들으면 제가 살짝 무서운데요. 어야, 바로 앞에. 예거인 극혐, 예거인 극혐.
오른쪽으로 뛰었네. 여기 있다.
오른쪽 사람.
살려줘. 이쪽에 밴딧 있어.
아. 뭐야? 이거 없네?
누구인가? 누가 수고하셨어.
밴딧 여기다 해놨네. 헤드냐? 헤드네.
어디야?
발키리 B 반. 발키리 왼쪽에 있어. 발키리 left, 발키리 left. 서마이트 발키리 left.
여기 있다.
아! No, right, right. 뭐해?
The defuser is now secured.
서마이트 뭐해? 거기 있다. 거기 아, 책상 가, 책상 가. 책상 때려, 책상 때려. 영지 거기 있는 책상 때려. 뒤에 있어.
설마 드론 hole, 드론 hole. 드론 hole 빨키리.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총알 없어, 이씨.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없잖아. 그거 없어, 드론으로 해.
아까 거기 있었어. 거기서 캠 간 거야.
아, 죽은 거 억울해 죽겠네, 진짜. 오른, right, right, right.
오른쪽. 아,
제발 좀.
We have been eliminated.
소리 사운드 못 듣나?
근데 그래, 이 킬 그래도 일 인분 하고 있으니까 뭐라고 할 수가 없어. 이 영 이면은 뭐.
응.
아니, 사 라운드가 됐는데 이 kill이면 일 인분 못한 거야.
그럼 영, 영 kill은 뭐 어쩌라는 거지 그럼?
아, 젤리네. 영킬인.
분발하는 거지.
좀 많이 분발해야 돼?
셋. 확인.
아, 총 하나 있었으면 다 잡는 건데. 아, 진짜 개빡치네. 아,
야, 나 나가진 거냐? 강퇴한 거냐?
나가진 거야. 우리가 강퇴할 리가 없잖아. 갑자기 레시토, 레, 랭크 도중에.
랭카다 말고 추방 어떻게 하노?
기차 우리가 랭크 도중에 나갈 리가 없지. 나가게 할 리가 없잖아.
갑자기 나가져가서.
내가 랭카다 어떻게 추방하죠? 전 열심히 게임하고 있는걸요.
아니, 그냥 물어본 거잖아. 어, 했다는 게 아니라. 뭐야, 직접 이름 올라왔어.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아, <laughs> 디퓨저 먹어가지고.
오늘 같은 이 실력을 유지한다면 대회 나가서 일 등 하는 건 무리가 아니지.
와, 이 기찬
어?
오늘도 어시해주는구나.
어, 오케이, 된 대신 그럼 날 따라와. 그러던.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요카이.
에거다. 총소리 에거인데? 아닌가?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아스 카칸이네. 카칸. 카칸 카칸.
은하의 파워.
Ten seconds to go.
와.
솔직하라.
Insertion in five seconds.
은하의 파워. 뭐였지?
생각이 안 나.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야,
일단 파워 하온 다음에 우와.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상대 kill이랑 우리 kill이랑 합치면 우리가 훨씬 높은데 왜 게임이 너무 높은데?
그리고 우리가 세 판 이겼잖아.
압도적이다. 압도적이라 그런가?
오늘
와, 죽일 뻔했어.
친구들이 혹시 역겨운 짓 하고 있나?
야, 이쪽, 이런.
Call me maybe. Hey, 아저씨 맥주. 전화 걸었어.
아저씨.
뭐야, 써마 drop했는데?
Is my number. So call me maybe. 어, 한놈 발견. 야, 여기, 여기 오른쪽 방에 한 명 있어. 한번 확인해 주세요.
아, 야, 졌다.
맞네. F.
눈 살찌는데 어디냐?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Is now secured.
야, 디퓨저 줘봐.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여기 누구 같은데 여기?
까비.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야, 룩 나올 거야. 옆방에서 나온다.
아씨.
야, 룩 옆방에서 나온다. 야, 야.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ne op four remaining.
Looking, looking, look. Red ping, red ping, ping. Check the red ping. Inside. Diffuser, diffuser. Defusing, defusing.
괜찮아. Nice.
Op four eliminated.
번호 쪽팔려 도망친 거 봐.
그건 안 해야겠다.
번호, 번호 이미 다 녹화됐어.
그건 안 해야겠다. 그건 안 해야겠다.
김찬, 오늘도 어시 요정이 됐구나.
아 진짜 오늘같이 상태만 유지하면은 정말 좋겠는데.
이브닝.
나 골드가니? 아니네. 야, 어디 갔어?
몰라.
다시 들어와.
진짜 쪽팔려서 도망.